한번 창조적 파괴를 갖다가 하지 않고서는 생존이 불가능하다고 저는 이렇게 느끼는 사람입니다.
여기 참여한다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저 한나라당 가서 트위터 아르바이트 하는 거냐고 물어봤습니다. 예.
충분한 논의를 위해서 지금부터는 비공개로 회의를 오늘 회의가 비상대책위원회 첫 번째 회의가 되겠습니다. 먼저 어려운 시기에 용기를 내셔서 이렇게 참여해 주신 비상대책위원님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이 첫 회의니만큼 위원님들 한 분 한 분이 좀 소감이랄까 인사 말씀을 먼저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먼저.
비상대책위원이라는 말이 참 여러 가지 내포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제 스스로에게 많이 물었습니다. 도대체 무엇이 비상인가? 과연 이것이 한나라당의 위기이고 비상이기 때문에 제가 필요한 것인가? 아니면은 정말 다른 곳에 제가 지금까지 5년 동안 일해왔던 그 저소득층 아이들이나 대학생들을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비상인지에 대해서 고민했습니다. 물론 전자 후자 다 해당됩니다. 그리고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은 대학 등록금 문제나 아니면 저소득층의 학생들의 주거 문제 등에 대해서 진실되게 한번 정책에 반영되도록 한번 일해보고 싶습니다. 네. 여기 참여한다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저 한나라당 가서 트위터 아르바이트 하는 거냐고 물어봤습니다. 네. 그러기 위해서 참여할 생각은 추호도 없었습니다. 당당하게 제 의견을 말할 것이고 그 정책으로 20대, 30대에 배당된 제 쿼터가 아니라 제가 가진 경험과 그리고 제가 가진 열정으로 제 정책들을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.
과연 이 민주화하는 과정 속에서 무엇이 잘못됐길래 지난번 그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나타난 바와 같이 일반 국민들이 기존 정당에 대해 이렇게 얼굴을 돌려버렸느냐. 이걸 우리가 냉정히 판단을 갖다 해볼 것 같으면은 지금과 같은 그런 이 정당의 자세로서는 국민의 마음을 끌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얘기하듯이 한번 창조적 파괴를 갖다가 하지 않고서는 생존이 불가능하다고 저는 이렇게 느끼는 사람입니다.
그래서 제가 흔히들 얘기를 해서 왜 해필이면은 한나라당의 비대위원으로 들어가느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봤어요. 근데 지금 우리나라의 실정을 놓고 봤을 적에 한나라당이 정상적인 상황으로 변해야만이 국민들이 그래도 안정된 바탕 위에서 자기네들의 그 삶을 갖다가 봐도 향상시킬 수 있지 않겠느냐는 이런 것이 제 개인적인 소신입니다. 11.6 보궐선거가 끝나고 난 다음에 과연 우리 박 대표께서 어떠한 변모한 모습을 갖다가 보여주실 것인가 하고 상당히 참 초조하게 기다렸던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한나라당이 정말 새로운 길을 모색하려고 할 것 같으면은 지금까지와 같은 그러한 체제를 가지고서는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비상적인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은 안 될 거라고 하는 것을 저는 생각도 해봤고 우리 박 대표께도 말씀도 드려본 적이 있어요. 그런데 불과 한 지난 10월 이후에 한나라당이 비상대책위원회를 구성을 해가지고서 다시 한번 태어나겠다고 하는 이러한 각오들을 갖다 하신 것 같아서 그래서 거기에 좀 일익을 좀 담당을 해서 변화에 좀 도움을 좀 줬으면 이런 생각에서 여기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.
감사합니다.